열왕기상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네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상 팔 장 말씀으로 솔로몬의 성전 봉헌식, 언약궤 봉헌과 하나님의 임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 장부터 팔 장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죠. 오 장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 재료를 준비한 내용, 육 장과 칠 장은 성전 건축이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그리고 팔 장은 그렇게 이루어진 건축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봉헌되었는가에 대한 내용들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자, 성전 봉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만약에 성전을 짓기는 지었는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바쳐드리지 않는다면 그 성전은 그냥 하나의 건물에 불과하겠죠. 그러니까 성전을 봉헌해드리는 일은 가장 중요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 성전 건축이, 성전 봉헌이 성전 건축 전 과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였다면 그 하이라이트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안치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클라이막스입니다. 만약에 성전을 짓기는 했는데 언약궤를 가져다 놓지 않는다면 그냥 그 건물은 그냥 빈 깡통에 불과한 것입니다. 언약궤 무엇입니까? 언약궤는요, 그냥 박스에 불과하지만 그러나 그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기도 하고 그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이기도 합니다. 또한 언약궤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은 약속을 상징하기도 하고 그 약속 자체를 나타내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언약궤를 지성소에 제 위치에 가져다 놓는다, 놓는다라고 하는 일은 이 성전 건축 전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클라이막스, 가장 중요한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한 후에 이제 이 마지막 사건, 가장 중요한 이 클라이맥스 사건, 언약궤를 어, 지성소에 가져가다 놓는 일을 위해서 지금 일을 시작합니다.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라고 말합니다. 자, 법궤는 지금까지 어디 있었습니까? 이전에 다윗이 왕이 되어지기 전까지는 기럇 여아림에 약 한 이십 년 동안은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그가 기럇 여아림에 있었던 법궤를 가지고 오게 되는데 어디로 가지고 오죠? 다윗성 시온이라고 하는 곳에 가지고 옵니다. 여러분, 시온은요, 우리가 흔히 뭐 시온 시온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시온은요, 어, 넓은 의미로 보면 예루살렘 전체를 시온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어, 그것을 아주 그냥 가장 좁은 의미로 시온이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예루살렘 성에 있는 하나의 둔덕, 언덕을 가리켜 이야기할 때 시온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전에 어, 다윗이 그 어, 예루살렘을 탈환하기 전에요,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여부스 사람들이 성을 하나를 만들어 놓고 있었는데 바로 그것이 지금 우리가 시온이라고 불리우는 그곳에 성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시온, 그 성을 탈환한 후에 그 여부스 사람들의 성을 탈환한 후에 그 성을 다윗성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고 바로 그 위치가 시온이라고 불려지기도 합니다. 뭐 그런데 바로 그 시온이라고 하는 곳이요, 지금 이제 솔로몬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려고 하는 솔로몬 성전보다는 조금 더 밑에 위치한 언덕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윗성, 그 시온에 있었던 그 언약궤를 지금 솔로몬 성전으로 옮겨오는 일을 지금 하려고 하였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솔로몬은 모든 사람들이 이 일에 동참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장로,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 그렇게 거국적으로 아주 중요하게 일치된 참여 가운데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솔로몬은 이 일에 공을 기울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기적으로도 언제 했는지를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모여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절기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선택되어진 절기가 바로 다름 아닌 장막절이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에다님월, 그러면서 에다님월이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유대력은 아니, 유대력이 아니라 가나안 사람들이 사용했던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유대인들이 사용했던 표현으로 바꾸자면 티시리월입니다. 그러니까 그 티시리월이라고 이야기하면 가을절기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가을절기 가운데에서 어떤 한 날을 택했는데 바로 그것이 장막절이었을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장막절 어떤 날입니까? 장막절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광야를 지나가게 하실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셨다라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의 텐트 가운데 하나님의 텐트가 있었죠. 바로 그 텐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딜 가든지 늘 그들과 함께하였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 광야의 어려운 순간들을 지날 때 우리와 함께 하셨어 라는 것을 기억하는 절기가 바로 이 장막절이죠. 자, 그런데 그 과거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한 미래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즉 메시아가 도래하게 되면 그 메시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마치 그 광야 시대에 우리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거하게 되실 것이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샬롬을, 안전을, 평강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소망하는 절기, 바로 그것이 장막절이죠. 솔로몬은 바로 그 장막절 때 이 언약궤를 지성소에 가져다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약궤는 뭘 상징한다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 그분 자신이 이제 당신의 통치의 보좌에 앉으셔서 나라를 다스리신다, 통치하신다. 바로 그날이 이 장막절이었고, 바로 그것이 성전에 어, 이 언약궤를 안치하는 중요한 의미였던 것입니다. 솔로몬의 마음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당신의 보좌에 앉으신다. 그분께서 다스리실 것이다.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시는 나라, 그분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이제 시작되어질 것이다 라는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이 어, 언약궤를 가지고 오는 일을 하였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그 일이 얼마나 중요했던지 그 일을 레위인 가운데 고핫 자손들에게 맡기지 않고 그것을 제사장들이 직접 하였더라라고 말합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원래는 고핫 자손들이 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제사장들이 직접 맵니다. 그러면서 또 여호와의 그 언약궤뿐만 아니라 회막과 그리고 또한 성막에 있었던 많은 그런 기물들을 한꺼번에 가지고 오는 일들을 동시에 진행했는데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그리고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메고 올라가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궤는 시온에 있었고 다윗성에 있었고요. 회막은 어디 있었냐면 기브온에 있었습니다. 아마 그곳에 다른 성막의 기구들, 뭐 어, 촛대라든지 뭐 떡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함께 어, 회막과 함께 있었을 것입니다. 그 회막이라고 하는 것은 모세 시대 당시에, 그러니까 광야를 지나갈 때 사용했던 그 회막을 뭐 어디 버리지 않았겠죠. 그것을 보관해 두었는데 바로 그 기브온에 보관을 하고, 보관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이날 성, 어, 여호와의 궤를, 언약궤를 어, 솔로몬 성전에 가지고 오는 그 일들을 할 때 동시에 그 일을 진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 뭐 언약궤는 당연히 지성소에 안치가 되었겠지만요. 나머지 것들은 어디다가 둘 데가 없었겠죠. 만약 분명히 그것은 어, 창고 어딘가에 그것을 잘 보관을 하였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 모든 일들을 할 때 솔로몬은 정성을 기울였습니다. 이전에 어, 웃사 사건 기억나시죠? 다윗이 성, 어, 이 언약궤를 가지고 올 때 어, 소가 뛰는데 그것을 막기 위해서 웃사가 어, 그것을 잡았고, 그러다가 웃사가 죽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것을 오벳 에돔의 집에다가 두었죠. 그리고 다시 그것을 성으로 어, 이 어, 시온산, 시온성으로 가지고 올 때 그때 다윗이 정말 마음을 기울여서 제사를 드리면서 마음을 기울여서 그것을 가지고 왔던 것을 솔로몬이 분명히 들었을 것입니다. 흡사 그런 장면들이 생각이 납니다. 자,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네요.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회중이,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어마어마한 그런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지성소로 안치되는 이 일들을 진행을 하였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드디어 그렇게 해서 언약궤가 성소 안으로 들어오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와서 제자리에 놓여지는 장면이 펼쳐지는데 굉장히 이런 특별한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여러분 표현이 느껴지십니까? 이게 뉘앙스를 읽어보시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나무에 불과하고 거기에다 금을 더 씌운 것인데 마치 그룹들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생생하게 묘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뭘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그의 통치의 보좌에 좌정하실 수 있도록 모든 준비가 갖추어졌다. 마치 신하들이 다 도열을 하고 있다가 그분의 임재가 그 왕이 그 자리에 오게 되면 모두 머리를 숙이고 그분의 어, 행차를 반기고 또 준비하고 맞아들이는 것처럼 그런 지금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성소 가운데 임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십 절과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더라. 자, 뭘 말합니까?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그 통치의 보좌에 앉으셨다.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좌정하셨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죠? 전형적인 하나님의 임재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영광의 구름이 얼마나 짙었는지 모르지만 제사장들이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연기가, 연기가 있었는지 혹은 그 영광의 무게에 눌렸는지 알 수 없지만, 그런데 바로 그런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뭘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그 성전에 임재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성전 봉헌식을 받아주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모든 모습들을 보고 나서 솔로몬이 감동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감동했겠죠? 얼마나 수고를, 수고를 다해서 성전을 지어드렸습니까? 그 모습을 보고 솔로몬이 이제 감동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이소이다. 자, 여기서 약간 뉘앙스를 우리는 느껴야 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한 번도 캄캄한 데 있겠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지금 하나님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실 하나님은 캄캄한 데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그곳에 정말 그 임재의 구름, 또 거기에 번개, 뭐 이런 어떤 뭐 안개, 이런 모습들이 같이 동반하는 내용들을 보았을 때 하나님의 그 임재의 영광은 그냥 눈으로 볼 수 없는 그런 알 수 없는 어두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뭐 부정적인 의미의 어두움은 아니지만요. 이 솔로몬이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뭘 했다고요? 그 어둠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끄집어내어서 주께서 계실 수 있는 이 밝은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여기에 이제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그렇습니까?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여러분 성전은요. 지금 솔로몬의 성전은 사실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부분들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누가 지었습니까? 왜 지었습니까? 솔로몬의 성전은 한 가지 명백한 건 하나님이 지으라고 말씀하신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거나 하나님 요구하신 게 아니라는 것이죠. 다윗이 원했고 솔로몬이 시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수납해 주셨고 또 그들이 짓는 것을 허용해 주신 일이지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표현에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성막 지을 때 생각이 나시나요? 성막을 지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면서 모든 순간순간 그 모든 식양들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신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성전을 지을 때에는 그런 표현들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으실 때에는 하나님의 영을 친히 감동해, 감동케 한 오홀리압과 브살렐과 이런 사람들이 성전을 짓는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런데 성막은요. 그런데 성전은 히람이라고 하는 이방인이 그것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 그런 표현들이 나타나고 있진 않죠. 그저 솔로몬의 지시에 의해서 건물을 짓고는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그런 모습들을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부정적으로 여기고 그것을 나쁜 일이라고 하시진 않지만 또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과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일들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십니까? 여깁니까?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드리는 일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전보다 솔로몬의 순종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이게 큰 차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나는 성전보다 너의 순종이 중요하다. 그런데 솔로몬은 순종은 관계가 없고 순종은 관심이 없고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솔로몬의 마음의 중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안타깝지만요, 여러분들이 우리 지금 육 장 칠 장 보면서 엄청난 그런 어 정말 물질을 들이고 건물 어 재료를 가지고 석재와 목재를 가지고 건물을 지었고 그 위에다 도, 금으로 다 발랐던 그 여호와의 성전이 나중에 보면요, 열왕기 뒷부분에 가면 이 모든 성전의 보물과 장식들이 전부 다 약탈당합니다. 뜯겨납니다. 팔려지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그냥 공으로 돌아가게 됐다라는 것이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관심, 솔로몬의 순종, 왕들의 순종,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아무리 이렇게 화려한 건물을 지어놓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보증해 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제 드디어 솔로몬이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드렸던 성전이 건축되어지고 그리고 그 마지막 하나님의 임재를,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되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임재는요, 무조건적인 임재가 아니라 잠정적 임재입니다. 조건적 임재라는 것이죠. 조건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종종 우리가 살아갈 때 보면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일이 있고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도해 나가시지 않을 때 우리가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허용하시기는 하는데, 그래서 내가 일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런데 정말 내가 중요하게 일, 중요하게 여기는 일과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일이 같은 것인지 다른 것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해드리겠다라는 마음 중심으로 하고는 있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뒤로 한 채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헤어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뭐 막으시진 않지만 허용하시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도하시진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그 끝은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는 그 마음의 중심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보고 살펴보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라는 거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요, 우리의 마음 중심을 돌아보면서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